네, 안녕하세요. 코딩테스트 강사 알리입니다. 저는 알고리즘 블로그 운영, 프로그래밍 대회를 다수 수상, 그리고 2024년에는 한국에서 10팀 정도 진출할 수 있는 세계 대회까지 진출하였는데요. 네, 코딩 테스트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이 세 가지 능력들이 중요한데요. 알고리즘 개념, 그리고 알고리즘을 적절히 구현할 수 있는 구현력, 그리고 문제의 풀이를 떠올릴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이렇게 세 가지 능력이 중요합니다. 제 강의에서는 코딩 테스트의 필수적인 알고리즘 내용을 포함하였으며 세계 대회를 진출하기까지의 노하우를 담은 해설 코드를 제공하는데요. 따라서 알고리즘 개념과 구현력을 모두 담은 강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 또한 높일 수 있는데요. 단순히 알고리즘 예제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닌 실제 모르는 문제에 대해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담은 실전 문제 풀이 1 파트와 실전 문제 풀이 2 파트를 넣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실전 문제 풀이 2 파트에서는 실제 대기업 코딩 테스트 문제를 포함하기 때문에 실전 감각 또한 기를 수 있는 것이죠. 네, 제 강의만의 차별화 포인트인데요. 200페이지 분량의 노션 자료를 제공합니다. 해당 자료는 기존에 있던 자료가 아닌 강의만을 위해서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퀄리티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66문제에 대해 139개의 해설을 제공하는데요. 한 개의 문제에 대해 한 가지의 풀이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접근과 다양한 풀이를 제공하는 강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대기업 코딩 테스트를 포함하는 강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 프로그래머스와 협약하여 대기업 코딩 테스트 문제를 강의에 넣어서 이 강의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네, 그리고 강의의 제목인 A to Z에 걸맞게 입문자들을 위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데요. 개발환경 세팅부터 백준과 프로그래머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코딩 테스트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 하는지, 그리고 코딩 테스트에 필요한 자료구조와 수학적인 내용들, 그리고 코딩 테스트에 필요한 파이썬 관련 내용까지 모두 포함하였는데요. 따라서 수강생분들은 파이썬 기본 문법 정도만 알고 있는 상태라면 강의를 수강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알고리즘에 대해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세계대회 진출까지의 노하우를 담은 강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첫 강에서 뵙겠습니다.